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6년 1월 2일 AI가 추천하는 8개의 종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함께 살펴보시죠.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마이너스 2.78%의 손실을 기록한 반면 티웨이항공은 3.83%의 수익을 올렸습니다. 종목코드 074600 원익QnC 074600는 최근 7일간 8.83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22,336원입니다. 변동폭은 11.59%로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. 종목코드 214450 파마리서치 214450는 최근 7일 동안 9.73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42만 7,062원입니다. 변동폭은 13.85%로 주가의 변동성이 있음을 보여줍니다. 종목코드 192820 코스맥스 192820는 최근 7일간 5.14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17만 3,610원으로 설정되었습니다. 변동폭은 9.36%로 나타났습니다. 종목코드 092870 엑시콘 092870은 최근 7일 동안 8.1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 가격 15,714원에 주목받고 있습니다. 변동폭은 14%로 활발한 가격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종목코드 451250 종목 삐아 451250는 최근 7일 동안 5.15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9,900원입니다. 변동폭은 8.47%로 나타났습니다. 종목코드 297890 HB솔루션 297890은 최근 7일간 7.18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2,183원입니다. 변동폭은 9.76%로 다소 큰 편입니다. 종목코드 036930 주성엔지니어링 036930은 최근 7일간 9.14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변동폭은 11.18%에 달했습니다. 목표 매수가는 30,145원입니다.
종목 코드 078150 HB테크놀러지 078150는 최근 7일간 6.1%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목표 매수가는 1,980원으로 설정되었습니다. 변동폭은 10.3%로 다소 높은 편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본 영상은 정보 제공용입니다. 투자 결정은 본인 책임입니다.